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, 토토박사 토박이다. 어제 LG 이 개 버러지 새끼들 진짜. 아, 고우석 이 새끼는 진짜 마무리라는 새끼가 블론이 도대체 몇 개냐? 그리고 문보경 이 지능 떨어진 새끼, 얘는 결정적일 때 꼭 실책을 너무 많이 하는 새끼지. 전에도 내가 말한 적 있는데 얘 야구 지능이 진짜 떨어지는 멍청한 놈이 바로 문보경이야. 아, 어제 다 들어왔다고 생각했던 경기가 부러져가지고 잠도 제대로 안 오더라 어제. 그래도 열받지만 오늘 경기 다시 분석해 볼 테니까 좋아요 눌러주길 바래. 그럼 오늘 경기 분석 짧게 시작할게. KBO 기아 대 두산. 오늘 선발은 최원준 대 양현종인데 이거 뭐 볼 것도 없이 기아 장주를 타야지. 기아는 어제 두산 국내 에이스 곽빈마저 뒤지게 패면서 아주 여유롭게 승리를 했다. 그냥 기아는 지금 선발 여부 상관없이 마엔승만 당분간 가도 될 정도로 기아 타격감이 앞으로 이런 타격감 또 나올까 할 정도의 지금 팀 상황이라고 보면 돼. 2.5 마인까지는 좀 그래도 혹시 모르니 안전하게 1마인승만 가보도록 할게. SSG 대 한화. 어제 엎치락뒤치락 아주 재밌는 경기를 했던 두 팀이었다. 오늘 선발은 엘리아스 대 페냐인데 난 오늘 또 한화의 우세를 예상을 하는데 일단 두 팀 다 불펜 소모가 컸기에 불펜에서는 누가 더 낫다고 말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돼. 그럼 선발에서는 그래도 페냐가 엘리아스보다는 더 우세라고 생각이 돼. 물론 최근 흐름은 좀 안 좋았던 페냐지만 그래도 SSG 상대로 3번 등판해서 방어율 1.5, 피안타율은 1할 5푼 4리 아주 매우 좋은 투구를 했었지. 쓰기 공략을 잘 못했어. 반면에 엘리아스는 한화전 2번 나와서 방어율은 4.09, 피안타율이 무려 3할 4푼. 그래서 안타가 꽤 나왔던 엘리아스였지. 그래서 어제 역전승으로 분위기도 좋은 한화에게 이번 경기 역시 한화 역배 도전해 보도록 할게. 유로 예선 체코 대 알바니아. 피파 랭킹 37위 체코 대 65위 알바니아 간의 매치다. 이 두 팀은 그룹 2조 1, 2위 간 팀 간의 그 매치인데 이 조에서는 폴란드가 몰도바 원정에서 처지면서 알바니아가 지금 2위를 하고 있는 상황이지. 그래서 아마 원정이기에 알바니아가 극단적 수비를 할 텐데, 뭐 체코 원정에서 무승부만 해도 성공이니까 이걸 체코가 뚫어내느냐 못 뚫어내느냐가 관건인 경기인데, 지금 유로 예선에서 체코도 몰도바 원정 가서 무득점으로 무승부 이변을 했던 적이 한 번 있긴 하지만 그걸 제외하고는 유로 예선에서 또 폴란드도 홈에서 3대1로 잡고 또 최근 아니지 6월 달에 있던 A매치에서 몬테네그로 원정 가서 4골이나 넣으면서 아주 대승을 했었지. 그래서 화력은 체코가 상당히 지금 괜찮은 편이라고 난 생각이 돼. 그리고 무엇보다 또 수책이 부상으로 출전 여부가 조금 어제까지만 해도 불투명했는데 오늘 보니까 부상자 명단에서 빠졌더라고. 그래서 아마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된다. 홈 체코는 믿을만 하다고 생각돼서 이 경기는 체코 승 가보도록 할게.
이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104회차 목요일 경기 분석해보았다. 내가 찍은 종이 올릴게. 그럼 다들 오늘 건승하고 나는 내일 새로운 회차 분석 영상으로 돌아올게. 내일 보자 친구들아. 잘 있어. 안녕.